저는 급식 먹을 때는 일단 첫 번째 필요한 덕목은 뭐냐? 협상 능력이죠. 협상 능력, 협박, 회유, <laughs> 부탁, 거래, 감정에 호소하기, 등등 여러 가지를 할 줄 알아야 급식당번 친구와 계속해서 이 끝나지 않는 밀당을 통해서 내가 원하는 만큼의 반찬을 받아낼 수 있게, 그죠? 일단은 첫 번째 방법은 회유가 있겠죠. 회유. 밥, 이거 많이 주라. 이거 좀만 많이 주라. 그러면은 당연히 돌아오는 대답은 그거죠. 너 많이 주면 뒷사람은 어떡하냐? 그러면은 저는, 아, 뒷사람은 조금 주면 되잖아. 그러면 얘가 잠깐, 어? 약간 이렇게 됩니다. 그때, 아, 많이 줘 이러면은, 많이 주게 돼요. 걔도 모르게. 두 번째 방법, 협박. 두 번째 방법, 협박. 너, 나 조금 지금 이렇게 조금 주면은 나 다음 주에 급식당번인데 너도 조금 먹고 싶냐? 다음 주 식단표를 봐라. 어? 다음 주에 맛있는 갈비가 나온다. 근데 너 갈비 조금 먹고 싶냐? 지금 나 제육볶음 조금 더 주고 너도 갈비 많이 먹으면 그게 이득 아니겠니? 이런 식으로 협박 반, 회유 반. 그죠? 그걸 빨리 말해야 돼요. 뒷사람이, 아, 김선우 빨리 좀 가! 라고 하기 전에 재빨리 밥을 받으면서 미리 미리 딜을 쳐놔야 돼요.
갈비찜을 밥 위에 얹어주세요.
그리고 세 번째, 과거의 약점 공격하기. 과거의 약점 공격하기. 그게 인신 공격을 하는 게 아니고요. 또 왔어요. 야, 또 조금 줘. 걔 또 조금 줘. 그러면은, 야, 너 저번 달에 네 급식당번 할 때 네가 애들 거 엄청 조금 줘가지고, 애들 결국 두 번 나와가지고 많이 받지 않았냐. 내가 보니까 너 지금 또 이만큼씩 주면은 또 이만큼 남아가지고 너 그때 욕 먹었잖아. 너 이번에 또 욕 먹는다. 또 욕 먹고 싶어? 그러면, 아, 그때도 맞아 그랬지 하면서, 그죠? 이렇게 또 많이 주게 된다는 거죠.
꼭 그렇게 다 가져가야만 속이 후련했냐?
그럼요. 맨 마지막에 받기. 일부러 안 나가요. 선생님 1분단 나가, 2분단 나가, 3분단, 4분단 나가 이런 식으로 분단별로 내보내잖아요. 근데 급식 당번들이 받을 때까지 나가는 척 하면서 안 나가고 기다리고 있다가 걔네가 받아요. 그럼 제가 나와서 받습니다. 급식 당번들이랑 같이. 그러면서 걔네가 많이 받으면 견제 넣어요. 이 견제 넣어. 야, 너 진짜 많이 받네. 막 이런 식으로 한마디씩 톡톡 던져주면은 걔네한테 이게 되게 부담이 되거든요. 그래서 많이 못 받고 그 맨 마지막에 받는 내가 이렇게 와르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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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고, 아, 맛있다. 이렇게 많이 먹었다. 오늘도 많이 먹었다. 그리고 그 경험을 이용해서 다음날, 야, 어차피 내가 어저께 맨 마지막에 받으니까 많이 남잖아. 많이 줘. 이런 요 수법을 또 쓸 수가 있고. <laughs> 내 주변 사람 중에 술, 담배 하면 생각나는 사람 그러면은 성주야. 성주가 걔는 근데 딱 보면은 그게 뭔지 알아. 나도 사람들이 나한테 왜 담배 피는 것 같다고 하는지 알겠는 게 걔를 보면은 아, 술 담배 좀 하시길래요? 이런 <laughs> 말이 막 목구멍이 막 이렇게 들어와요. 그러니까 안색이 술 담배 톤이야. <laughs> 그리고 또 주사가 담배 피는 걸 사람도 있거든요. 술 취하면은 계속 담배를 펴. 술이 취하면. 그게 또 성주야. <laughs> 이거 좀 자제해야 되나? <laughs> 너무 친구 파는데? 괜찮아요. 걔네도 나 많이 팔아가지고, 걔네도 나 많이 팔아가지고. <laughs> 저 이상한 막 전화번호, 막 전화 많이 오거든요. 성주랑 세진이가 있어요. 맨날 무슨 길 가다가 막 설문조사 막 이런 거 하면은 거기다가 <laughs> 지들이 설문조사 해놓고 거기다 김선우 하고 내 핸드폰 번호 적는 그 친구들. 그거 듣고 내가 깜짝 놀랐죠.
집대리하지요.
김선우.
일단 저는 가명을 쓰고 싶다? 그럼 무조건 성주라고 그래요. 뭔가 <laughs> 저도 그런 설문조사라든지 갑자기 누구가 막 학생 이름이 뭐예요? 막 길 가다가 도를 아십니까가 물어봤을 때라든지 그럴 때 저는 무조건 성주입니다.
안녕, 내 이름은
성주입니다. 세진이는 애가 이상해. 애가 <laughs> 진짜 이상해. 애가 진짜, 진짜 이상해, 걔는. 성주랑 세진이랑 저랑 셋이 같이 그 1일 오프에 가려고 한 적이 있었습니다. 이제 버스를 탔어요. 버스를 타고 가는데 세진이가 갑자기 나 자기 캐릭터를 잡겠다고 나 되게 지금 안 좋은 일 있는 것처럼 그 사람 나 만약에 누구 만나게 되면 <laughs> 말을 해달라고. 응? 무슨 소리야 했더니 나 지금 되게 안 좋은 일 있어가지고 말하면 안 되겠다고. <laughs> 근데 그거 말하는 게 그 말보다도 그 표정이 너무 웃겨가지고 <laughs> 그 표정이 야 막 이러면서 진짜 진지하게 그 자기 <laughs> 컨셉을 잡으려고 했다는 거.
나 되게 지금 <laughs> 안 좋은 일이. 그래서 제가 추측을 해봤는데요. 제가 추측을 해서 나온 가설이 뭐냐면, 세진이는 외계인입니다. 세진이는 외계인이고 자기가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우주에서 다른 외계인들이 세진이한테 전파를 쏴주는 거죠. 가끔 오류가 날 때가 있어요. 그 전파가 너무 멀리서 쏘다 보니까 외계인의 기술력에 못 미쳐서 오류가 날 때가 있거든요. 그 오류가 나면 자기도 모르게 이상한 말이 나가는 거죠.
까라까라 마라마라 스라스라스라스라.
그 생각도 해봤어요. 세진이는 혹시 그 수능 문제 출제위원이 아닐까. 그 영어 문장, 영어 시험 보면 그런 문장 꼭 있잖아요. 영작 이렇게 한 5줄 정도 짜라락 짜라락 해놓고 다음 중 어색한 문장을 고르시오. 그러니까 문장이 이렇게 쭉 이어지다가 딱 뭔가 하나 튀는 게 있잖아요. 그게 이제 고르는 그게 문제가 있잖아요. 그것처럼 세진이는 약간 그런 식인 거지. 말하다가 갑자기 호날두 얘기 갑자기 진짜 아무 뜬금없이 나와. 이게 예를 들어 세진이다. 세진아, 뭐 과제했어? 어제 과제 되게 힘들더라. 그래가지고 뭐 과제 뭐 이거 이런 부분 막 뭐 어렵지 않냐? 이러면 갑자기 대화 도중에 갑자기 야 근데 어제 야 근데도 아니야. 어제 호날두가 뭐 해트트릭을 했는데 나도 할 수 있을 것 같아. 막 이런 식이에요, 대화가. 세진이가 지금은 언론 고시 본다 그랬나? 기자를 하겠대요. 그쵸. 그래서 저의 그 외계인 그 설이 더 와닿기 시작했습니다. 아, 그 인간 세계를 더 알아보기 위해 기자란 직업을 택하는구나. 그죠? 인간 세계에 약간 그 외계인에서 파견한 <laughs> 외계인이기 때문에 기자, 화이팅. <laughs> 세진이 화이팅. 난 너가 외계인이더라도 우리의 우정 잊지 않을게.